정도리 바닷가거든요. 여기가 정도리 바닷가. 제가 이제 자주 가죠, 자주. 예. 몽돌이 그 오랜 세월 동안에 파도에 또 폭풍에 수억 년간 달아져 가지고 이렇게 아주 아름다운, 예, 이런 이제 몽돌이 된 거죠. 이렇게 달아졌죠. <clears throat> 또 여기서 이제 저 건너편에는 그 아주 고운 모래가 있는, 예, 신지도 명사십리입니다. <clears throat> 명상하기 좋은 때가 왔습니다. 이제 가을 수확을 다 거의 했어요. 보시면은 이렇게 대나무 석작에다가 담았죠. 제가 이제 음식이나 또 여러 가지 비방으로 쓸 거거든요. 예.
올해 이제 비자. 지금은 가면은 이제 조금밖에 없어요. 청설모나 오소리, 다람쥐가 다 주워갔죠. 그래서 때를 놓치면은요, 조금밖에 못 구하죠. 저거 이제 밥에다 넣고 국에다 넣고 또 이렇게 조리할 때 아니면은 콩 볶는 데 넣어요. 조림에 넣으면 맛있죠. 또 방향과 <clears throat> 제독도 하고, 또 위장을 편하게 해줘요. 장기를 보익해 주는 거죠. 또 충을 억제하고, 병충을. 그러니까 동백, 비자, 차, 이렇게 이제 세 개의 저한테는 비방이 있는 거죠. 정돌이. 이름도 정돌이에요, 정돌이. 바른 도. <laughs> 저 몽돌처럼 가지가지 별들 있잖아요. <clears throat> 아름다운 은하계. 저 은하계가 저 몽돌보다 더 많은 거예요. 그게 허공이죠. 그래서 눈으로 보이지 않고 볼 수 없고 만질 수 없는 거죠. 들을 수 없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빛으로 볼 수 없는 거예요, 사실상. 무아니 비설신의 무색성향 미촉법인 거죠. 지금 세상사를 보면요, 참 참담하죠. 그러나 이제 이 도에서 보면은 다 허물어져요. 포악하고 탐욕하고 아름다운 이 우주를 파괴하는 것들은 다 소멸하는 거예요. 정멸, 소멸. 예. 그래서 무시무시한 재앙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방법은 그것밖에 없어요. 걔들이 멈추나요? 안 멈추죠.
그러면은 교회가 그렇게 많고 절이 그렇게 많고 신앙하는 데가 그렇게 많은데 왜 이렇게 악행을 저질까요? 그 소굴이 바로 그런 데잖아요. 응? 소망교회, 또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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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 막 무슨 무슨 절, 또 무슨 무슨, 예? 장 모임 막 이런 거잖아요. 조직. 무슨 말이 필요하겠어요? 이렇게 꽃이 피고 오곡백과가 열리는 이 아름다운 지구별을 이렇게 날마다요, 날마다 이 향 한 자루 피울 시간에 이렇게 고요히 앉아서 선정에 드는 것, 이렇게 옥샘물 다려다 좋은 차, 좋은 물, 좋은 벗들과 다연을 하는 것 얼마나 아름답냐고요. 다산에 가니까요, 버섯이 나오고 난초가 지금 더 푸르러졌고 동백도 꽃을 피웠고 이렇게 다향도 꽃을 피웠고, 예. 그래서 동백과 다향과, 예, 지금 이제 난초가 나오는 시절이 온 거죠. 여기가 이제 세 가지 귀한 것들이 있는 거죠. 제가 사는 다산에 있는 거죠. 드물어요, 이런 데가. 예. 난초와 동백과 차가 어우러진 데가 드물죠. 제가 오늘은 이 대목을 한번 읽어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노자는 옳았다. 요게 또 이제 우리한테 이런 도담을 하게 하잖아요. 노자가 옳았다. 그래서 오늘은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유튜브 들여다보시고 서로 비유하고 이럴 때 공부하는 거예요. 이럴 때. 이게 공부지. 공부라는 게 그잖아요. 이렇게 앉아서 홀로 고요하게 세상사를 들여다보기도 하고 또 비교하고 분석하고. 여기 보면요. 제가 이제 제일 좋아하는 제목이죠. 치허극, 치허극. 허무가 극치에 이르고, 이 말도 참 치허극. 수, 정, 수돈, 정독. 그 정을 지키고, 정을 모으고 바깥으로 새어 안 나가게, 새어 나가지 않게 하는 거예요. 천문을 닫고 구궁을 닫고, 새끼 때 폐기만 하는 거죠. 그래서 만물이 함께 일어나는데 만물병자 오이 간복. 여기에 이제 관자가 들어있어요. 이게 관법이죠. 나는 그것이 돌아가는 것을 본다. 부물에 만물이 다 이제, 예? 모아서 간다 이거죠. 부물에, 예. 그 모든 만물이, 예? 서로요 어울려서 어울리는 뜻이죠. 예. 이게 서로 막 좋아가지고 서로 막 부둥켜 안고 어울리는 모습이잖아요. 양육하는 모습이죠. 예. 생동감 있게. 그래서 그 모든 만물이 복귀여, 기근, 복귀한다, 뿌리로 돌아간다. 나는 그것을 본다 이거죠. 누가? 내가 진인이. 예. 그래서 여기 요 대목을 제가 제일 중요해요. 예. 예. 기근할 정, 기근할 정, 뿌리로 돌아가는 걸 정이라 하고, 이 정은요 아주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고요하다, 정하다 이런 게 있지만은 여기서는 이제 수행이 중요한 거죠. 이걸 뜻을 또 풀어야 돼요. 시복명이라. 그래서 우리가 기근복명이라고 하는 거죠. 기근할 정이요, 시위복명이요, 복명할 상이요, 지상활 명이라. 이 대목도 아주 중요하죠. 복명할 상, 상이다. 그래서 그 상나라가 여기서 상자를 딴 거예요. 예, 상나라.
그리고 지상활명, 그 상을 아는 것을 명이란, 이 명자는 명나라가 딴 거죠. 예. 제가 어제 삼국지에 제갈공명, 장비, 그 유비 얘기를 했잖아요. 유비는 현덕이라고 그랬고, 제가 어제 현덕에서 딴 거고, 장비는 익덕이라고, 익덕. 장비 익덕. 제갈은 공명이라고 그러죠. 공명. 다 여기서 딴 거예요. 예. 예. 공하고 용하니, 예, 그것이 명이라 그러잖아요. 명을 아는 자, 예, 전인이 되고, 전인을 알면은 하늘이 되고, 하늘을 알면은 도에 이르고, 도를 알면은 자연에 이른다. 아까 지자를 빼먹었죠. 예, 전인의 이름은 땅에 이르고, 땅을 알고. 그래서 이 지상, 이 상을 알지 못하면은, 예, 흉, 망작, 예, 죽음이 온다, 예, 재앙이 온다는 뜻이에요. 예, 그런 뜻이고요. 그래서 여기서 다 딴 거예요. 공명, 예, 공에서 딴 거죠. 공내전, 예, 그랬잖아요. 용내공, 공명, 지상용, 예, 인내천, 전내천, 천내도, 도내 자연, 몰심불태, 재앙이 오지 않는다, 죽음이 없다, 그런 뜻이죠. 이 대목을 제가 제일 좋아해요. 다시 한번요. 치허극 수정독 기근활정 시위복명이요 복명활상 지상활명이라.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대목이 또 아주 중요하죠. 만약에 이 대목이 기근이라는 제 16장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니, 15장, 15장, 16장, 15장에 <clears throat> 그 덕이 나타나는 것, 현덕, 덕이 나타나는데 어떻게 덕이 우리 앞에 드러나느냐 이거죠. 만약에 옛날에 도를 터득한 진인은 미묘하고 통달했으며, 미묘 통달, 예, <clears throat> 맹백사달, 그렇죠. 예? 사통팔달, 예. 모든 걸 다 이제 통해서 항중통리했다는 뜻이죠. 예. 이희미를 뛰어넘은 거예요. 볼 수 없고 만질 수 없고 들을 수 없는 것을 넘어선 거죠.
우리가 잘할 수가 없지만은 만약에 억지로 말한다면, 억지로 표현한다면, 엄중하게, 신중하고 엄중하게 엄숙하게 망설이는 폼은 마치 겨울에 강을 건너듯 하고, 겨울에 그 살얼음이 얼잖아요. 그래서 그 얼음이 언 강을 건너는 모습이에요. 또 근신하고 경계하는 폼은 마치 사방에서 엿보는 듯하고, 엄중하고 장중한 몸가짐은 마치 자신이 손님이나 된 듯 한다. 손님. 어떤 남의 집에 갔는데 그 손님처럼 아주 엄숙하고 근엄한 거죠. 조심하고, 또 사내에서 어울리는 폼은, 모두와 어울리는 폼은 마치 봄에 얼음이 녹아 풀어지는 듯하고, 얼음이 이제 녹아요. 봄이 와요. 이제 대지에 푸른 초목이 올라와 꽃이 피기 시작하기 전에 그런 아주 따뜻한 봄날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게 이제 산하에서 어울리는 폼은 마치 초목에 잎이 나오는 것 같다. 대지에 푸른 초목이 샥 올라오는 그런 봄날을 얘기하는 거죠. 돈후하고 돈독하고 순박한 폼은 마치 폼, 여기서 폼이 조각하지 않는 원목과 같고 큰 그런 느티나무, 큰 그런 사장나무 그런 것 같은 거죠. 그래서 그 밑에 다 모여드는 거예요. 다 모여서 함께 어울리는 폼. 넓게 넓게 광대하고 넓고 넓고 그 허정한 폼은 마치 깊은 산골짜기 같고, 그 우리가 원시림이 있는 골짜기 가봐요. 예. 그 아주 그 표현할 수 없는 신비로운 게 있잖아요. 예. 시원한 바람, 그 깊은 골짜기의 그런 기운, 고요한, 예, 고요한 그런, 예, 계곡. 혼연하고 황황호롤하고 한결같은 폼 마치, 예? 그 물 같다. 예, 그 고요한 물 같다.
담담하고 고요하고 조용한 폼, 깊은 바다 같고, 그리고 용감하고 무쌍하고 자유로운 품은 마치 뻥 뚫려서 막히는 데가 없는 것 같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대목이요. 예. 그래서 황황호롤하고 장중한 몸가짐은 마치, 예? 예? 봄에 얼음이 녹아, 예? 그 대지에 제일 중요한 제목이에요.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이 대목이, 예. 그래서 누가 능히 이 혼탁하고 험난한 그런 세상을 조용히 멈추게 한단 말인가, 그리고 맑게 한단 말인가. 누가 능히, 예, 안정되고 허정한 것을 생동시켜서 점차로 생명이 살아나게 할 수 있겠는가. 다 이러한 무위자연의 도를 터득한 이 진인이 몸에 간직하고 있는 그 진인이 보름달같이 스스로 그러니까 뭘 채우고 탐욕하지 않는다 뜻이죠. 오직 스스로 채우고 탐욕하지 않으므로, 험약하지 않으므로 능히 낡은 것을 버리고 새로움이 이루어진다. 성세, 흥망성쇠가 얘기하는 거죠. 새로운 것을, 낡은 것이 이제 다하고 새로운 게 생동한다, 그런 뜻이에요. 누가 염담하고 허정하고 엄숙하고 장중한 진인이 한다 이거죠. 여기 이제 진인의 모습이요. 예, 진인. 예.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죠. 예. 움직이되 고요하고 생명과 어울리되 소박하고. 오늘은 그래서 제가 이제 제일 좋아하는 도덕경의 제 15장, 16장, 예, 기근과 현덕에 대해서 덕이 어떻게 나타나는가, 그 덕이 어떻게 우리 앞에서 보이는가, 그런 거죠. 제일 좋아하는 대목이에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진경이죠. 그러니까 고요한, 그러니까 치허극 수정독, 기근할정, 기근할정, 복명활상, 중요한 거죠. 지상활명이다 이거죠. 그래서 아까 포악하고요, 그 탐욕한 자들은 다 도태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 세상사를 보더라도.